원강수 원주시장이 아카데미 극장을 철거하기로 결정한 상태에서 보존 측 시민들을 만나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말한 사실이 확인되면서 거짓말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원 시장은 그렇게 말한 것은 맞지만 거짓말을 한 것은 아니라는 이상한 해명을 내놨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강수 원주시장은 아카데미 극장 철거 방침을 결정해놓고 보존 측 시민들을 만나 면밀히 검토해 결정하겠다고 말한 것은 맞지만 거짓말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면밀히 검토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신 건 거짓말 아닙니까?
저희가 이제 아침을 만난 거는 철거를 내부적으로 그 시정조정위원회 그 결과도 있었고 또 그간에 충분한 여론 수렴을 했다고 판단해서 철거 방침을 정한 겁니다. 뭐 때문에 거짓말을 했다고 판단하세요?
당시 철거 결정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는 내부 방침일 뿐이었다며 실제 간담회에서 나온 내용을 검토했고 다만 철거 결정을 뒤집지는 않았을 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내부 방침을 바꿀 만한, 변경할 만한, 특기할 만한 사항이 없어서 그대로 내부 방침을 저희가 발표를 한 겁니다. 거짓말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저희가 우리 구도심 상권 활성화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원 시장은 간담회 바로 다음 날 극장 철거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때문에 원주시가 철거로 결론을 내놓고 의견 수렴을 했다는 명분을 쌓기 위해 간담회를 했다는 지적이 있어 왔는데 이후 시청 직원의 내부 고발을 통해 간담회 전에 철거 결정을 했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원주시의회 시정 질문을 통해 확인됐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많이 하면 할수록
당시 간담회에 참석했던 아카데미의 친구들은 원주시의 요청에 따라 참석한 자리였는데 이렇게 시민을 속일 줄은 몰랐다는 입장입니다.
시장이라는 그 자리에서 어떻게 이런 허위사실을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시는지 그게 너무 개탄스럽고, 원주 시민으로서 소통을 원하시는 원주 시장님이 맞는지, 소통을 원하시기 위해서 시장실을 또 1층으로 옮기셨고 그 소통을 강조하시는데 과연 저희들하고는 언제쯤 소통을 해주실지.
이 사실을 처음 고발한 원주시청 직원은 인터뷰를 통해 시민에게 봉사하기 위해 시작한 공직생활인데 오히려 시민들을 속이고 있다며 공무원으로서 상당한 회의감이 느껴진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카데미 극장은 지난 1년 민선 8기 원주시정에서 가장 뜨거웠던 이슈였습니다. 극장 보존 여론에 맞서 원주시와 시장이 법인카드를 가장 많이 사용한 이른바 단골식당 주인이 철거 여론을 주도했습니다. 시민들의 토론 청구엔 주민등록번호를 요구하며 사실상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시민들이 내주신 그 세액 세금을 가장 소중하게 여깁니다.
극장 철거 안건은 서면으로 그것도 하루 만에 처리돼 시의회에 상정됐고 이후 시의회 심사는 여당 의원들의 수적 우위를 앞세워 그대로 통과시켰습니다. 시민들의 노력으로 극장을 매입하고 국비까지 확보한 아카데미 극장 보존 사업은 이렇게 1년도 안 돼 철거 사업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철거 위기에 놓인 극장을 지키고 싶어하는 시민들은 원주시가 거짓말에 억지, 졸속 행정도 모자라 철거안마저 위법적으로 통과시켰다며 사법부의 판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